따라하겠습니다. 화있을진저. 네, 오늘 바리새인들에게 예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풀어서 나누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요. 총 여섯 개의 화가 기록돼 있어요. 첫째가, 그리고 둘째 화가 십삼 절에서 십오 절에, 그 다음에 셋째 화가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에, 넷째 화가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에, 다섯째, 여섯째 화가 이십오 절에서 이십팔 절에. 그러니까 일주일 동안 시리즈로 가도 첫 번째 화, 두 번째 화 이렇게 해서 볼 수 있는 건데, 오늘 하루에 그냥 화는 끝내버려야 될 것, <laughs> 될 것 같습니다. 화내면 안 돼요. 예, 그리고 화내는, 예수님이 화나는 그런 신앙생활 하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겠죠. 여러분 왜 신앙생활 해요? 아무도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복을 기대하는 대신 화를 불러들이려고 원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들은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의 복은커녕 하나님의 진노를 사는 경우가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말씀에 당시 대표적인 종교계층을 향해서 예수님이 여섯 번이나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 화 있을진저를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이 신앙생활에 대해서 책망하신 거지. 어떤 안식일 날 회당에서 설교가 끝났을 때 바리새인이 와서 식사 초대를 했어요. 당시 사람들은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문화적으로 하루에 두 끼 식사를 했던 시절이에요. 늦은 아침에 한 번 하고 늦은 오후 시간에 한 번 먹고. 이천 년 전 당시 유대인들이 두 끼를 했는데 안식일에는 세 끼 식사를 한 것으로 기록이 또 남아있어요. 그래서 오늘 날 저희가 주일날 예배 끝나고 식사하는 것처럼 이들도 회당 예배를 드린 후에 점심 식사를 초대받아서 하는 그런 모양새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지금 한 바리새인의 집에 초대를 받은 거예요. 근데 그 초대했던 그 바리새인의 집에서 놀랄 만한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무엇입니까? 예수님께서 손을 씻지 않고 식사 자리에 앉은 것을 그 바리새인이 보게 된 거예요. 선생님이 손을 씻지 않으니 제자들도 마찬가지로 손을 씻지 않았어요. 집에 손님을 청했는데 신발을 신은 채로 여러분 거실을 들어왔다면 기분이 별로겠잖아요. 어제 제가 그 세일의 학교라는 곳에 초대를 받아 갔더니 로비에서 선물을 주면서 덧신 같은 걸 주더라고요. 신발 위에 덧, 일회용 덧신을. 거기 이제 강당으로 올라가는데 신발을 벗기기 그러니까 그 덧신을 신으라고. 그게 예의고 거기에 룰이어서 저희 가족이 다 그 덧신을 신고 올라갔거든요.
그런데 집에 초대한 손님이 신발을 신은 채로 거실에 막 들어와. 이거는 무례한 거고 예의가 없는 거죠. 요즘 우리가 음식점에 가서 물수건 가지고 손을 닦고 식사하는 것으로 생각하면 이들의 행동이 정말 집단적인 야만 행동 같은 것으로 보일 수가 있죠. 바리새인의 눈에. 그러나 초대한 바리새인이 놀란 것은 위생적인 문제나 관습적인 문제 때문이 아니었어요. 손을 씻고 말고 하는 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는 되게 위생적인 관념이 중요하기 때문에 손을 씻은 거였지만 당시 유대인들에게 손을 씻는 문제는요, 종교상의 문제, 종교상의. 레위기에서도 항상 제사 드리기 전에 물두덩에서 손을 씻으라고 하고, 그리고 손과 발을 씻고 식사를 해야 되는 것이 바로 이 시대의 문화였어요. 종교적 정결 규례를 지키지 않기 때문에 지금 바리새인이 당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상히 여긴 거예요. 앞에서도 유대인들이 비난을 종종 받았고 거기에 대한 대답을 예수님께서 하셨는데, 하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바리새인들이 만든 그 규율을 지키지 않는다고 아주 이상히 여기는 표정을 지을 때 예수님이 바리새인적인 종교 전반에 대한 공격을 화있을진저 하고 선언하고 있는 거예요. 율법의 규정을 떠난 인간적인 종교적인 이 열심, 아무리 그 의도가 선하다고 해도 그 행위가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한다면 화가 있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상상을 초월하는 어조로 여섯 번 반복해서 화를 선포하는데, 여러분 교회에 와서 복 받아라 하면 좋아하는데 화가 있을진저 그러면 누가 좋아해요? 목사님이 여러분들 축복해 주기 원하지 여러분들한테 저주를 퍼붓는 그 목사님을 누가 좋아해요? 근데 오늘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의 그 종교적 관습을 지적하고 계신 거예요. 왜? 그렇게 믿어도 하나님의 복을 불러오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믿을 때 하나님의 진노를 사기 때문에 그들의 신앙생활에 하나님의 축복은커녕 하나님의 화를 불러들이는 신앙생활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화 있을진저라고 이야기하고 있더라는 것이죠. 우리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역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예수님이 그들에게 너희는 에게 화가 있을지어다 라고 선언을 하시는데, 화 있다는 것은요, 복되다와 대조적인 표현이죠. 그래서 저주 선언이라기보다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닥칠 비참한 운명에 대한 탄식이다 라는 것입니다. 위선적인 신앙에 대한 심판의 경고는 예수님 마지막 설교인 종말에 관한 긴 가르침의 시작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예배드린 후 여러분들이 어떤 집에 식사 초대를 받았는데 그 집의 주인이 여러분들에게 규칙을 지키지 않아서 언짢은 표정을 <laughs> 지었다고 해서 무참하게 화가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냐라는 것이죠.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인데 예수님께서는 그렇게 하고 있다는 거예요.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천국의 복을 약속하고 있거든요. 근데 위선자에게는 심판을 경고하고 있는 거예요. 서기관과 바리새인, 사두개인 그리고 율법사들은 가르침과 위선적인 생활로 자신은 물론이고 다른 사람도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막은 사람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계신 거예요. 그들은 율법적인 의무를 가볍게 여기고 그 의무를 잘못 이해해서 잘못 가르치고 그래서 하나님 백성을 멸망으로 이끌어 간다고 하는 거예요. 그런 영혼의 문제에 있어서의 외식을 예수님께서 중요하게 생각하시고 화를 선언하고 계시더라. 그래서 첫 번째 화가 십삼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함께 읽을까요? 시작. 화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첫 번째가 천국문을 닫고 있는 자들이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으세요 그러면 왜 예수 믿으라 그래요? 같이 천국 가자는 거잖아요. 천국 가는 비결을 가르쳐주는 것이고 천국 가는 열쇠를 함께 나누자는 거잖아요. 사랑은 참으로 버리고 쓰고 빌려주고 나눠도 더 생기는 게 사랑이듯이 이 천국 열쇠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우리가 나눠주고 나눠주고 나눠줘도 부족함이 없어. 그래서 우리가 노방전도 하는 거고 관계전도 하는 거고 우리가 복음을 위해서 전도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이들은 천국 문을 닫고 자기들만 들어가게 하는 자라고 선언하고 계신 거예요. 무슨 말이에요? 외식하고 있기 때문에 저들과 같다면 차라리 내가 믿지 않겠다. 저들이 믿는 하나님 나 관심 없다. 생각하게 만든다는 거죠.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맡겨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라고 하셨는데 그 말씀을 제대로 실천하지 않고 그 말씀대로 살기는커녕 그 말씀으로 실족해하고 천국문을 막는 행위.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의 삶을 보고서 아, 예수 믿고 싶다, 교회 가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어야 되는데 나 때문에 교회 안 간다고 하는 사람이 한 명이라도 생기면 여러분 정말 잘못 믿고 있는 거고 그게 화 있을 사람이라니까. 그걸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선언하고 계신 거예요. 또 보게 되면 자기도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는 자라고 이야기하죠. 삶이 본질적으로 외식이었기 때문에 사람에게 보이려는 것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척하는 것이지만 진정으로 그 말씀대로 사는 것을 기뻐하는 것이 아닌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고도 하지도 않은 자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들을 가리켜서 화 있을진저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또 세 번째, 들어가려고 하는 자들을 막고 있는 자들이라고 선언하거든요. 만일 그들이 자기들처럼 외식하지 않는다면 자기들의 지위가 흔들리기 때문에 새로 입문하는 자들로 하여금 막아서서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행동을 하고 있었다. 예수님 왜 핍박받았어요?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 행동을 하니까. 이 사람 자체가 예수님은 자기들하고 다르니까 흑백 논리로 보는 거예요. 우리 편이 아니다라는 거지. 그래서 예수님 핍박하신 거예요. 핍박한 거예요. 한마디로 그들은 사람들이 참 진리에 들어가는 것을 결코 허용하지 않는 무리들, 진리의 편에 서는 사람들을 대적하는 무리들이었다. 자기들의 기준을 가지고 자기들의 선을 가지고 이것이 선이고 이것이 기준이니까 이것이 틀리면 너희들은 죄인이고 너희들은 천국에 못 들어간다고 가르치는 외식하는 자들이었다. 근데 예수님은 전통을 깨시는 분이고 문화를 깨시는 분이고 종교적 외식을 깨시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들과 편먹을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들을 따른 무리들을 이들이 좋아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십사 절에 보면 없음이라고 기록이 되어 있는데 고대 일부 사본에는 십삼 절이 십사 절로 기록됐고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대요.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과부의 재산을 삼키며 외식으로 길게 기도하니 그 받는 판결이 더 중하리라. 다시 과부의 재산을 삼키며. 과부가 어떤 사람들입니까, 여러분? 사회적 약자 아닙니까? 보호해줄 사람이 없는 사람인데 그들의 재산을 삼키는 자들이다. 외식으로 길게 기도한다. 사람들이 보면 길게 기도하고 보지 않으면 짧게 속으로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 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보는 게 중요한 이런 사람들이 바로 사두개인, 율법사들, 바리새인들이었다. 두 번째 화에 대해서 십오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 함께 읽을까요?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이게 얼마나 무서운 말이에요. 교회에 와서 예수님을 만나면 나보다 더 좋은 사람이 되는 것에 우리가 기뻐해야 되는데 바리새인들은 회당에 와서 율법을 배우면 자기보다 더 악한 사람을 만드는 사람들이었다. 우리가 공장에서 나오는 제품에서 불량품이 있으면 리콜을 하잖아요. 요즘 홈쇼핑이 참 잘 돼 있어가지고 불량품이다 그러거나 뭔가 하자가 있다 그러면 바로 무료 반품을 받아주잖아요. 망하는 회사가 어떤 회사예요? 반품률이 많은 회사예요. 문제 있는 회사가 어떤 회사예요? 정상적으로 출시되거나 출고되는 제품이 하자가 많을 때 망해요. 근데 바리새인 공장은 어떤 공장이에요? 망하게 하는 공장이에요. 사람 하나를 키워놨더니 제자 만들어놨더니 자기들보다 더 악하다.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예수님과 삼 년 육 개월 있으면서 그들이 변했어요. 성령 받고. 가정도요, 여러분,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이 아이가 밖에서 선을 행할 수가 있고 악을 행할 수가 있다. 가정 공장이 망가졌기 때문에 이 가정 공장의 부부, 부부 관계가 깨지면 불량한 아이들이 나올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을 때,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셨을 때 동등하게 만드시고 그 가정을 복되게 하셨는데 죄가 들어왔잖아요.
하와가 아담의 권위를 인정하지 아니하고 그 말을 듣지 않았잖아요. 직접 듣지는 않았죠. 하나님께. 그래서 아담에게 흘려들은 그 말을 자신의 욕망에 눈이 멀어서 선악과를 따먹는 그 불순종으로 인해서, 교만으로 인해서 결국 아담도 그 아내의 말을 듣고 죄가 이 땅 가운데 관영하게 되었는데, 수많은 가정이 지금 아파하는 이유는 권위를 인정하지 않고 신뢰가 깨져버려서 그래요. 그러다 보니까 가정이 문제가 생기고, 그러다 보니까 그 가정에서 태어난 아이들이 부모보다 더 악하고, 여러분 지금 흉악범들 잡아보면 부모보다 더 악해요. 뭐가 문제입니까? 죄 때문에 그런 거죠. 바리새인도 마찬가지예요. 외식하는 죄로 말미암아서 지옥 자식을 만들고 있다. 자기들보다 더 악한 사람들을 만들고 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에게 복음을 전하는 거 되게 중요한데 나보다 더 선한 사람 만드는 게 목표예요. 나보다 더 하나님 사람으로 만들게 하는 게 목표라고. 제가 여기서 말씀을 전하지만 저와 여러분들이 이 말씀 거울 앞에서 잘 배워가지고 삶 속에서 저보다 더 의롭게, 여기 있는 목사보다 더 선하게, 여기 있는 목사의 삶보다 더 본받을 만하게 사는 게 만드는 거, 이게 제 목표고 목적이고 제 의무였거든요. 근데 바리새인들은 <laughs> 그렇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때요? 데려다 놓고 가르쳤는데 더 악한 사람이 됐다. 이게 빌런이지 뭐야. 요즘 말하는 영화의 빌런. 그래서 화를 당해도 싸다라고, 화 있을진저라고 예수님께서 당당하게 선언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십오 절에 보게 되면 실족시키는 죄가 있다는 거죠. 사람을 적극적으로 찾아다니면서 지옥으로 보낸다는 의미예요. 십삼 절에 천국 문을 닫아서 자기도 남들도 못 들어가게 하는 죄보다 더 중한 죄. 자기들의 사상과 생활에 접해서 그들이 진리를 알기 전에 기교를 배우게 하고, 참을 알기 전에 술수를 배우게 하고, 바르게 사는 것을 배우기 전에 외식, 즉 사람에게 보이는 것을 배우게 하고, 소매치기를 배우는 사람들은, 도박을 배우는 사람들은 그저 타짜, 이거 남 속이는 거 눈으로 이렇게 스승보다 더 뛰어난 사람들이 많다잖아요. 근데 지금 그 짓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도 악하고 자기들도 외식하는데 그 제자들도 더 악하고.
잘못된 것을 가르쳐 있는, 가르치고 있는 그들에게 화가 임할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십오 절을 함께 다시 볼까요? 시작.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하여. 여기서 교인은 이방인, 개종자죠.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 이게 뭐예요? 수단과 방법을 동원해서 심혈을 기울여 찾아다닌다는 거예요. 이게 마치 그 마귀가 삼킬 자를 두루 다니며 찾는다는 그 말씀, 야고보서 말씀하고 <laughs> 다를 게 뭐예요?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의 자식이 되게 한다. 저속한 동기에서 바리새인들의 전도를 받아 개종한 이방인들이 유대인들보다 더 교만하고 더 형식주의자가 되어버린 것을 시사하고 있어요. 여러분, 초록색이 남색에서 나왔지만 더 푸른 것처럼 이방 개종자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무시하고 핍박하는 데 더 열심히 있었다고 기록을 하고 있, 기록하고 있거든요. 지옥 자식은 지옥불에 들어가기 합당한 자라는 의미인데 이방 개종자들의 악행이 바리새인들보다 더 심했던 것을 예수님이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눈먼 인도자의 열정이 자신도 개종자도 실족하게 하더라는 거예요. 교인 하나를 더 얻으려는 전도의 열정이 아름답지만 여러분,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그것을 정직하고 정확하게 전하는 게 더 중요해요. 신천지 열심히 전도하죠. 여호와의 증인 열심히 전도하죠. 이단 사람들 전도의 열정 하나만큼은 저희가 배워야 된다고 하지 않아요? 근데 포교돼서 들어가니까 뭐예요? 결국에는 그 손가락이 누굴 가리켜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지 않잖아요. 교주를 가리킨다니까요. 말탄 자, 어? 흰옷 입은 자, 계명성, 도회사 다 누굴 가리켜요? 성령 하나님이 아니야. 예수님이 아니라고. 모든 길이 예수로 통하잖아요. 길과 진리, 생명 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는데 그 자리에 누가 있어요? 교주의 이름이 있는 거잖아요. 그들이 그걸 사실이라고 믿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포교하고 전도할 때 비로소 어때요? 포상이 있다고 생각해. 보상이 있다고 생각해. 십사만 사천이라는 그 무리에 들어갈 수 있다고 생각해. 세뇌당하는 거죠.
이 바리새인들에게 세뇌당해서 전도당해서 온 사람들은 바른 교리와 바른 말씀을 받은 것이 아니라 바리새인들의 외식과 잘못된 교리를 받아들여서 이전 바리새인들보다 이방인으로 전도받은 사람들이 훨씬 더 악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경고를 들을 때 나와는 관계없습니다라고 치부해서는 안 돼요. 오히려 겸손하게 자신을 돌아보고 살피면서 신실하게 살고자 애쓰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잘못된 교회에 가는 게 위험하다는 거죠. 잘못된 교리를 가르치는 곳에 가게 되면 세뇌가 당하기 때문에. 가스라이팅이라는 게 있잖아요. 여러분, 교회에 오시는 분들이 악한 분들이 아닙니다. 여러분, 상담소에서 만나는 사람들, 우리 교수님이 얘기하는데 다 착한 사람들이래요. 거절하지 못하고 미움받을 용기를 내지 못해서 그루밍 당하는 거야. 가스라이팅 당하는 거야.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고 잘못된 사고를 하게 되고 비합리적인 생각을 해서 그러다가 사고가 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교회라고 해도 정통교회에 가야 되는 거예요. 이단교회가 아니라. 왜요? 착한 사람들이 거기 가가지고 세뇌당해서 더 무섭다니까. 그럼 바울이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고 유대교에 심취한 자였잖아요. 그거에 미치니까 어때요? 기독교를 이단이라고 생각하고 어때요? 예수 믿는 사람들 다 잔멸하려고 죽이려고 하고, 최초에 순교당했던 스데반이 죽는 그 현장에서 돌에 맞아 죽는 것을 마땅히 여겼대잖아요. 당연히 여겼대잖아요. 왜? 그는 전통 유대인의 그 종교에 심취해 있었기 때문에 이방 종교를 믿는 기독교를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랬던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개종했더니 모든 것을 배설물같이 여겼다. 진리가 여기 있다. 회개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착한 사람들이 잘못 배우면 더 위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순복음교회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알고 믿고 배우는 것이 얼마나 은혜인가를 여러분 깨닫게 되기를 바랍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함께 읽을게요. 시작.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이여, 어리석인 것이 크, 어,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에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맹세에 대해서 나와요. 하나님이 맹세하지 말라고 하는데 그들은 늘 맹세하면서 거짓 진리가 진리인 양 가르쳤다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서 소경된 인도자라는 표현이 다른 이유로 전환돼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것은 첫 번째, 성전으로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되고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다는 거고, 십육 절 십칠 절에 두 번째, 제단으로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되고 그 위에 예물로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가르쳤다는 거예요. 왜 성전을 두고 맹세하면 안 지켜도 되고 성전의 금을 가지고 맹세하면 지켜야 한다고 했을까? 물질적 탐욕 때문에 그래요. 성전을 두고 맹세한 것은 어떤 종교적 윤리적 행위에 관한 것이고, 성전의 금을 두고 맹세한다는 것은 물질과 관련된 맹세였기 때문에. 그래서 이단들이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교주도 중요하지만 돈도 중요해요. 이단에 빠진 사람들의 공통점이 뭐예요? 다 갖다 바쳐요. 부모 자식은 너를 힘들게 하는 자들이니 버려도 된다. 교주가 너의 아버지가 되셔. 근데 너한테 돈이 뭐가 필요해? 교주가 다 주는데. 바쳐라. <laughs> 헌금해라. 땅 팔고 집 팔고 냉장고 팔아서 교주 갖다 바치는 거예요.
신천지는 전도를 하면 돈을 준다는데
네, 그게 처음에는 그렇지.
우리 아는 사람이 거기 신천지 빠졌는데
네, 신천지에 빠졌는데,
원주에 사는데 전도를 이렇게 하면 돈을 줘가지고 자기네 형제들 다 끌고
그래요. 결국에는 줬다 뺏어요, 다. 모든 이단들이 그래요. 착취해요. 억압해요. 그리고 가족을 못 만나게 해요. 여러분, 그 가스라이팅 하는 사람들은 정보를 차단합니다. 보이스피싱 하는 사람도 정보를 차단해요. 아무에게 말하지 마세요. 내 말만 들으세요. 내 말이 진리니까. 이게 중요해요. 우리가 많은 사람들에게 의견을 묻고 그래서 판단할 수 있는 게 있어야 되거든요. 그게 기준이잖아요. 지난주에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눴던 기준이 정확해야 되는데, 이게 보이스피싱이나 이단 교주가 하는 얘기들을 들어보면 가족이 가족만큼 나를 사랑하는 공동체가 있습니까? 없죠. 근데 가족의 말을 듣지 말래요. 엄마 말 듣지 말래. 아빠 말 듣지 말래. 형제 말 듣지 말래. 내 말 들으래. 그러면서 처음에는 달콤하게 그러죠? 접근하죠? 그러고 마음을 사죠? 사람들이요, 이심전심이라고 내가 은혜를 입으면 그것 때문에 못 빠져나와요. 이 신천지 전략이 그거잖아요. 이 커뮤니티. 형제는 다 버렸어. 가족도 다 버렸어. 근데 여기서 새로운 형제 맺은 사람들을 버리기가 어렵게 만들어놨어. 그리고 내가 이들한테 처음에 받은 그 돈 있잖아요. 그것 때문에 미안해서 더 열심히 전도하다가 결국에는 전도가 안 되면 보상이라도 해라. 그래서 헌금을 해라 그래요. 그게 그들의 전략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중요한 거, 외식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실족하게 하는 자들은 화 있을진저, 탐욕을 가지고 영혼을 바라보는 자는 화 있을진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가르쳐준 이 진리가 오늘 교회에서도 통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외식하지 말고 우리가 정말 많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할 때 말씀을 바로 아는 게 중요하고 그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는 게 중요해. 그래서 내가 전도한 그 사람이 나보다 더 멋진 신앙인이 되는 것이 기쁨이 돼야 되고 하나님의 상급이지, 나도 <laughs> 제대로 믿지 않으면서 그 사람을 더 악하게 만드는 건 화 있을진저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마음판에 잘 새기고 외식하는 것들이 있다면 다 끊어버리고 주님 앞에 진실한 정결함으로 바로 서서 승리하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